가수 임영웅의 모래 알갱이 뮤직비디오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아 이천육백만 뷰를 기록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비디오는 작년 유월 삼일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되었으며 이제는 조회수가 이천육백만 뷰를 돌파하였습니다. 모래 알갱이 뮤직비디오는 그림 같은 바닷가 풍경으로 시작하여 환상적인 풍경과 생생한 파도 소리로 관객들에게 힐링을 선사합니다. 임영웅은 이 비디오에서 고품격 음색과 아름다운 휘파람을 통해 완벽한 감동을 전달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오는 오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가수 임영웅의 모래 알갱이 뮤직비디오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아 이천육백만 뷰를 기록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비디오는 작년 유월 삼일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되었으며 이제는 조회수가 이천육백만 뷰를 돌파하였습니다. 모래 알갱이 뮤직비디오는 그림 같은 바닷가 풍경으로 시작하여 환상적인 풍경과 생생한 파도 소리로 관객들에게 힐링을 선사합니다. 임영웅은 이 비디오에서 고품격 음색과 아름다운 휘파람을 통해 완벽한 감동을 전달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오는 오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